아! 아이 씨발년아 좀! 주인공은 손이 없냐? 허거동. 나 어떡해. 나 공포게임 진짜 너무 무서운데. 까르테 오브 반반. 아, 까르테 오브 반반이구나. 와, 좆됐다. 벌써 느낌이 무서움. 아직 그래. 아! For phoning looking for the missing child. Time is this get matter. Click the clock. 오, 씨발. 아. 오, 씨발. 이거 뭐예요? The remote regular 이 battles. 어, 이건가? 어? 얘 뭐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뭐 할 수 있어? 아! Press right mouse button to. 아, 이거를 여기 버튼을 누르게 만들라는 건가? 아니, nice! 이거지. 아, 이거구나. 같은 버튼을 누르라. 오. 씨발, 저거 뭐냐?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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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 새끼 이거. 아, 뭐해! 씨발 병신 드론 새끼야. 어디 갔냐고. 저기 있다. 눌러. 아!
야, 얘가 나 잡아먹으면 어떡해. 오, very bad. 난 배고파. 그러니 나에게 알을 넣어줘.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알. 알이다. 오! 야, 안기가 뭐지? 야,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오! 아니, 이거 내 드론 왜 나오는 거야? 주인공은 손이 없냐? 병신이야? 아니, 이거 점프해서 그냥 이렇게 딱 하면 씨발. 오! 알이다. 오, 씨발, 여기 있다. 야, 뭐 나왔는데요? 뭐야? 오. 노란색 keycard. 박아! 병신 새끼. 아. 아이, 씨발아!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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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망치. 디스딱디온.
이분 자폭 드론 운용사 1급 아니었나요?
디스딱디온이 뭔 소리야? 이걸 딱 하라는 건가? 그러면은 망치 가지고 한 군데를 부시라 이 얘기죠? 오케이, 부실 수 있는 대로 갑시다. 부셔요! 씨발. 아, 왜 이래? 나무 개새끼야. 아, 이 새끼 왜 이래 이거. 아니, 됐다. 아, 오펠라 비드세야. 랑가사 인다 베스티미디크서. 난 기분이 좋아. 항상 웃고 있다고. 어!
으아! 아, 씨발년아! 아니 이 새끼 왜 치거려요? What was my goal? 오, 노란 색깔. 다 노란색으로 만들어버려? 아! 아까 벽지가 무슨 색깔? 아. 헉! 님들, 이게 뭐죠? 발자국이 왜 벽에 있지? 뭐야, 근데 얘 병신인가 보네. 뭐 아무것도 아닌가 보네요. 자, 외웁시다. 외워요, 외워. 오케이, 아오니는 파란 색깔. 이쁜이는 핑크색이네요. 그리고 질러 빨간 색깔. 아, 여기 있네. 오케이. 자, 아오니 파란 색깔, 새 분홍 색깔, 그리고 질럿 빨간 색깔, 질럿 여친 분홍 색깔, 거인 초록 색깔, 오징어 이거 뭐야 이거, 이 주황 색깔. 오케이, good. 근데 이 게임 별로 안 무서운 듯. 그냥 약간 존나 분위기 존나 그냥 근엄하게 잡고 그냥 존나 무서운 척하는 약간 그런 류의 게임 아니야 이거? 약간 게임이 좀 밝아. 오케이. 와! 아 씨발 이거 진짜. 자, 질럿 생각나는 거부터. 일단 아오니에는 파란 색깔, 오징어맨 주황 색깔, 얘가 이제 분홍색이고. 어? 오! 우와! 와! 야, 저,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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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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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뭐 어쩌라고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거? 씨발 이거 뭐, 이게 있었구나. 아, 이제 봤음. 와!
병신? 아! 조병신 새끼 그냥. 컷! 컴퓨터 눌러. 어? 뭐야? 전원장치. 뭐야? 뭐야? 오, 야, 뭐야? 아, 야, 이거 씨발, 아니. 야, 이거 애들 하는 게임 맞아요? 아, 요즘 애들 이런 거 하면 심장마비 걸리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구라 까고 존나 무서운데, 씨발. 근데 이 게임 별로 안 무서운 듯. 아. 아. 오! 씨발, 씨발년아. 아! 씨발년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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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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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얘는 좀 귀엽게 생겼는데? 어! 어. 야, 뭐예요? 아, 씨발, 나 안 되겠다. 이거 존나 약간 일부러 감질맛 나게 하는, 내가 봤을 때 2편이 존나 씹 갓겜임. 아니, 2편이 진짜 갓겜. 내가 봤을 때 이거 여태까지 빌드업이고 이제 진짜 갓겜 나온다. 이제 기다려봐, 씨발. 내가 봤을 때 여태까지 빌드업한 거임. 설마 그냥 새 떨어져서 죽었으니까 이제 뭐 갔다 나 가요, 이게 끝이야?
어디서 이런 게임을 주워온 거니, 로사야?
아니, 저도 아니 그냥 오늘 아니 근데 좀 솔직히 말언 무섭긴 함. 나만 무서워요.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이디스카이가!